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예. 일단 근 한 3일 정도 지금 굉장히 어지러운데 나만 어지러운 것 같진 않아서 뭐 이걸 좋아해야 되나 모르겠다만, 예. 경기들이 어지럽네요 정말. 예. 아직도 어제 그 소뱅과 KT의 더블 크로스 블론 세이브는, 예. 이게 씨발 날 놀리는 건가 싶을 정도로, 예. 어떻게 1야에서 마무리란 새끼가 올라와가지고, 예. 사이클링 히트를 쳐맞을 수가 있지? 보면서도 솔직히 말해서 나 홈런 맞는 것도 뜬공인 줄 알았어요. 1야에서 솔직히 말해서 마무리가 홈런을 맞는다는 걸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그래서 뜨길래 아 뜬공이겠지. 뭐 그렇게 잘 맞은 기분도 아니었거든 사실. 예. 보면서도. 예. 근데 갑자기 땡 하고 살짝 넘어가더라고. 예. 씨발 거기서부터 좆됨을 느꼈죠. 예. 그 이후에 갑자기 또 쳐 3루 씨발 3루타 쳐맞는 거 보면서, 예. 씨발 이게 기운인가? 아니 전생에 뭘 잘못했지 씨발. 예. 작년에 구본혁한테 그 기적의 말도 안 되는 거 만루포 쳐맞았을 때도 이랬거든요. 예. 그때도 갑자기 기운이 탁해졌어요. 제 기억에 그때 5연패 했습니다. 근데 존나 소름 돋는 게 인간이 롤러코스터 기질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때 구본혁한테 만루포 맞고 5연패하고 바로 5연승 하긴 했거든요. 신기하게. 평균은 맞춰요. 예. 마치 박세웅의 방어율 마냥. 예. 그치. 언젠가는 평균 회귀합니다. 예. 그치. 그래서 나도 빨리 이거 빨리 지금 연패 끊고 다시 연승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분이 솔직하게 안 좋아요. 오늘 물부터 보세요. 오늘도 물부 주력 빼고 나머지 경기 씨불에 한 개 빼고 다 맞췄습니다. 전 경기에서. 예. 그 심지어 그 하나도 언오버 한 점 차로 틀렸어요. 아유 씨발 그게 못하진 않는데 이상하게 앞에만 두면 애들이 막 변질이 돼. 그치? 변절자가 생겨요. 그치? 곱게 들어와야 되는데 그치 벌려라 벌려라 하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갑자기 1, 2번만 넣으면 시다 시다 하면서 개새끼들이 갑자기 구회에 반항을 일으킵니다. 뺨싸대기를 때려버릴라. 아, 오늘은 그런 참사가 없길 바라면서 이제 곱게 좀 들어오길 바랍니다. 네, 첫 번째 경기 가봅시다. 네. 오늘 솔직히 국야가 왁구가 귀엽단 말이야. 선발 왁구가 다들. 그치? 예. 하... KT 대 가스. 가스가 오늘 경기 그 저번 경기 빠졌지만 그 망공 매띠양 이제 이름도 외워줬거든요. 근데 이제 곧 작별할 시간이긴 하지만, 예. 아, 용병이 2명 나오면 할만해요. 니콜슨이 솔직히 말해서 늙은이에다가 지금 부상도 있어가지고 40분을 뛰는 게 너무 부담스러워요. 예. 그래서 하다못해 10분이라도 채워줄 수 있으면은 그 친구가, 예. 메디컬적으로 좀 빡세긴 하지만 가스가 힘은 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어제 모비스가 스근하게 한쪽 사이즈를 정리해놨거든요.
그치? 한쪽이 3빵을 쳤으면 한쪽은 풀꽉을 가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치? 한쪽이 표파리를 실패했어요. 예, 홍삼이 약발이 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가스로라도 채워야지 뭐. 그래서 KT 솔직히 말해서 씨발 사람 하나 담궈놓고 저렇게 올라가면은 뭣도 없어요. 저번 경기는 그나마 코훈이 예, 에이스 모드 발동해가지고 혼자 30몇 점 박아서 그렇지. 예. 솔직히 말해서 코훈도 잘합니다. 당연히 이 크벌 안에서는 슈퍼 플레이어예요. 하지만 그 새끼라고 매 경기 30몇 점씩 박진 못합니다. 특히 클러치에서 다른 새끼들 안 믿어요. 사실 지금 KT가 용병이 잘 안 굴러가거든요. 막말 솔직히 작년에 베스 있을 때도 우승 못했는데 뭐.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좀 더 클러치에서 많은 걸 하려고 합니다. 보통 이러다 보면은 똥 쌉니다. 예, 그치. 지 혼자 헤쳐먹으려고 할 때는 똥을 쌀 수밖에 없어요. 왜? 너는 커리가 아니거든요. 예, 스테판 커리가 아니기 때문에 코쟁이 또 지 혼자 또 스틸 당하고 마지막에 석점 난사하다가 귀신같이 처발릴 확률이 높습니다. 예. 그래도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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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인데 마지막 투혼을 발휘해야죠. 예. 근데 여기는 가장 문제인 게, 예, 기준점을 보세요. 저번 경기 때 3차전 때는 47.5 줬다가 한 점 올랐거든요. 48.5가 됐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나요, 경기가? 60몇 대 50몇으로 끝났어요. 47이냐 48이냐 한 점 차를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네. 그치. 어차피 점수는 120점대 나옵니다. 의미가 없는 지금 고민이에요. 아, 한 점이 올라갔다. 한 점이 내려갔다. 의미가 없어요. 20점 차로 언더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했죠. 47, 48은 그냥 순수 자존심의 문제지 결과에 영향을 미치진 않아요. 예. 마지막 경기라서 뭐 달릴까 말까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뭐 달리면 달리겠지만 이 새끼들이 지금 체력에서 달려서 뭐 다음 시리즈 존망할 일 있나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그냥 가스 프렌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휴, 쪽지 두 개 보내주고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사실 뭐 가스가 이겨서 5차전을 가도, 예, 비전은 없긴 합니다만 다음 시리즈에서 그래도 씨발 죽는 것보단 사는 게 낫잖아. 예. 요미대 야쿠, 예. 오가와 어차피 세금을 걷긴 걷어야 되거든요 이거. 예. 요새 근데 탈세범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코빈도 막말로 세금 안 내는 세상인데, 예. 하긴 코빈은 뭐 죄를 지은 건 없는데 그 탈세를 한 적은 없거든요. 꼴랑 4이닝 3실점 했는데 그것도 세금 내라 그러면 그냥 양심이 뒤진 거긴 해 내가. 예. 그치. 그렇다고 1실점은 좀 너무하긴 했는데 천사 치는 거 보니까 뭐 그러려니 합니다. 다음 경기에 반대 찍지 뭐. 예. 어쨌든 간에 세금은 걷긴 걷어야 돼요. 요미는 빠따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 어제 뭐 요코한테 원사이드하게 졌지만 그 앞에 두 경기 잡았잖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아카호시가 올해 약간 운빨이 떨어졌어요. 제가 처음에 이 새끼 1승 먹을 때 운빨 믿고 간다 그래서 먹었는데 그 뒤에 귀신같이 두 번 졌더라고요. 예. 솔직히 말해서 믿지 않습니다. 애초에 이 새끼가 뭐 당연한 이야기지만 뭐 지금 이군가에서도 뭐 또고 뭐 스가노 이런 친구들만큼의 위압감이 있는 친구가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이닝을 못 먹잖아요. 예. 그치. 요미우리도 올해 선발진이 확실히 약해진 건 맞아요. 작년 대비해서 용병도 그렇고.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지금 요미우리는 투수발로 이길 생각하지 말고 빠따를 쳐서 이길 생각을 해야 됩니다. 빠따 터진 경기 이기고 빠따 안 터진 경기 져요. 그래도 올해 요미가 그때 개막 시리즈였나요? 야쿠 상대로 그 5대 떡인가에서 역전해가지고 한번 극장골도 넣어줬잖아요. 네. 기분 좋은 것도 좋은 기억도 있으니까 이거는 요미승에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정에 이 정도 선발 왔군데도 근데 정배인 거 보면은 그래도 팀 가락군 인정해주네요. 그래도 야쿠르트도 사실 무라카미 들어오고 나서 나쁘진 않거든요. 네. 그 다음에 히로시마 대 한신. 그 무라카미 말고 이 무라카미도 나오네요. 네. 저번에 이때였죠 아마. 다카하시 히로토 대 무라카미 <laughs> 4.5 주자마자 <laughs> 1회에 6점 나가지고 이게 뭐지? 하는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 네. 끔찍한 느낌이 듭니다. 갑자기 또 4.5인데 사실 다카하시 히로토나 뭐 모리시타나 비슷한 느낌이긴 하죠. 네. 하, 씨발 이것도 설마 1회 5점 나나요? 네. 그날도 제가 아마 그 4.5 언더 하나 빼고 나머지 4개 다 맞췄거든요. 밑에 1, 2, 3, 4, 5 중에. 뭔가 이것도 느낌이 새드하다. 그렇다고 뒤에 넣자니 뒤에 넣으면 효력이 없어 보이고. 네. 하는 꼬라지 보면은 엔간하면 언더가 맞긴 한데, 아, 이 새끼도 약간 스쿠발 마냥 득점 지원을 요새 잘 받아가지고. 네. 애매하다 애매해. 예. 한신이 저렇게까지 정배를 받아야 될 필요가 있나 싶긴 하네요. 예. 근데 요새 일야가 점수가 나름 잘 나는데. 예. 아, 이 4.5 언더가 얼마나 메리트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올 시즌. 작년에는 되게 많이 갔거든요, 제 기억에. 물론 작년에도 시즌 중반 정도부터는 점수가 좀 많이 났어요. 야구가, 일야가. 뭐 진짜 공인구에 손을 댄 건지 모르겠다만. 네. 이제 4.5가 이게 진짜 메리트가 있나? 2대2만 맞춰도 끝인데. 네. 하긴 뭐 연장 가서도 점수가 안 날 수 있는 새끼들이긴 합니다만, 일야는. 네. 진짜 4.5 언더는 독이 든 성배인 것 같다. 네. 국야로 따지면 뭐 10.5, 11.5 오버 같은 기분이죠. 네. 요새 국야 점수 좆도 안 납니다, 진짜. 네, 이 새끼들. 뭐 공인구 살짝 뭐 손보니까 그냥 공갈포 새끼들이 다 뒤졌어요. 네. 어쨌든 이거는 그래도 가면은 언더 쪽으로 보겠습니다. 그것 말고는 찍을 게 없어요. 네. 한신승을 저배당으로 찍을 바에는 언더가 낫습니다. 네. 그 다음에 지바 대 라쿠텐. 솔직히 말해서 지금 올해 들어온 투수 용병들 중에서 뭐 솔직히 말해서 그래도 보스, 예. MLB에서도 선발로는 존망했어요. 예, 오스틴 보스가 MLB에서 선발로는 존망했지만 그래도 불펜에서 롱릴리프로는 나쁘지 않게 던졌거든요. 예. 근데 씨발 1야에서 꼴랑 뭐 두 경기긴 하지만 좆같이도 못 던지고 있습니다. 예. 이 정도인가 싶을 정도로. 예. 한번 세탁을 하긴 해야 돼요. 세탁을 하긴 해야 되는데 나름 그래도 휴식도 좀 줬고, 예.
라쿠텐은 할만해요. 라쿠텐이 어제 그 소뱅 상대로 극장 역전하면서 예, sweep을 했지만 지바도 개막 시리즈 소뱅한테 sweep하고 그 다음에 병신됐습니다. 그 다음 시리즈에서. 예. 소뱅의 저주예요. 라쿠텐도 소뱅 sweep했지만 지금 소뱅은 sweep했다고 기분 좋게 와 우리가 엄청난 대어를 낚았어 라고 할 게 안 됩니다. 저 새끼 그냥 생선가스예요. 예. 그냥 타라타라 투수나 쳐박으면 됩니다. 소뱅 이겼다고 좋아하지 마세요. 그냥 지나가던 끄렁뱅이 잡은 거니까. 화가 나네 다시. 예. 그치. 너네도 오늘 벌 받으시기 바랍니다. 족구텐 새끼들. 예. 바로 지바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뱅 대 세이부. 그냥 팀 이름만 읊어도 한타 지금 씨발 내 속에서 지금 끓어요. 한숨이 축축 올라옵니다. 예. 저 새끼들이 내 장기를 무너뜨렸어요. 예. 존나 못합니다. 쓰레기같이 못해요. 빠따 좆같이도 못 칩니다. 근데 투수 꼬라지 보세요. 와, 씨발 메이저리그 찍먹 오감자 거의 칠리소스 마냥 찍먹한 아리하라 코헤이랑 어제 그 마무리 꼬라지 보세요. 이말 오수나 언제적 오수나입니까? 뭐 씨발 뭐 마르셀 오수나인가요? 예. 아, 어지럽습니다. 어지러워. 어떻게 씨발 마무리 투수라는 새끼가 올라오자마자 씨발 사이클링 히트를 쳐맞고 블론을 합니까? 이 사람 새끼인가요? 1야에서. 어떻게 1야에서 한 이닝에 마무리가 올라와서 안타 2루타 3루타 홈런을 다 쳐맞고 지나요? 이 병따리 같은 새끼. 반대로 말하면 오늘은 안 나온다는 소리긴 한데 니네가 리드를 잡을 거란 그런 생각을 하지 마세요. 상대는 지금 입만 있다지야. 지금 MLB 각이 지금 눈에 돌아있는 새끼입니다. 올 시즌 좀 커리어 하이 예정이. 지금도 보세요. 완투패를 할지언정 무너지지 않습니다. 예. 그치. 소뱅이 뭐 자주 봤지만서도 같은 지구니까. 예. 씨부레 것 지금 소뱅 막말로 완봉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끄렁뱅이 같은 새끼들. 존나 혼났으면 좋겠어요. 세이부 지금 막말로 물보로 따지면 어슬렉입니다. 족밥이지만 지금 자체의 흐름은 나쁘지 않아요. 예. 이 시점이 지금 고점인 시점입니다. 예. 현실적으로 혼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느낌상 아리하라 코헤이가 존나게 못 던지는데 올 시즌 세탁 한번 할 때 됐어요. 세이브 빠따 정도면. 그래도 저 새끼도 현종양과 같이 MLB에서 찍먹은 했던 친구이기 때문에 어제 현종이 보세요. 꾸역꾸역 막잖아요. 초반에 맞았지만. 예. 그래도 결국에 팀도 이기잖아. 예. 하지만 소뱅이 이기는 꼴은 보기 싫습니다. 이 경기는 언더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니혼햄 대 오릭스. 예. 구리아렌이 생각보다 지금 아직까지는 잘 던지고 있거든요. 예. 이 정도였나 살짝 싶을 정도로. 예. 근데 호네미도 예.
그래서 선발들이 이닝을 잘 못 먹으니까 불펜빨로 결국 가야 되는데 불펜 그 교체 타이밍만 좀 잘 잡으면 괜찮거든요. 호네미도. 일단 빠따가 어느 정도 있으니까. 두 번째 만나는 건데 한 번은 칠만해요. 솔직하게 말해서 구리아린이 그 정도는 아니다. 예. 호네미 그래도 올 시즌 내가 봤을 때 물부 전체, 물부가 아니라 지금 1야에서 빠따로 따지면은 12팀 중에 최소 top 3는 들거든요. 제가 봤을 때. 예. 나쁘지 않아요. 타격 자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한 번은 칠만하지 않나. 예. 릭스도 뭐 요새 나쁘지 않으니까 여기는 그냥 뭐 나름 흐름 괜찮은 팀들끼리 싸움이니까 뭐 접전으로 가지 않을까. 뭐 굳이 이런 경기를 찍어야 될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굳이 가면 니혼햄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어내주면서 그 다음에 기아 대 두산. 이게 국야가 지금 변수가 좀 있는 게 이 NC 그 구장 문제 때문에 자꾸 이게 3일씩 쉬어버리는 팀이 나와버려요. 그렇지. 월요일까지 합치면 4일 쉬었습니다, 두산이. 근데 두산 입장에서는 좋아요. NC는 내가 봤을 때 별론 것 같아요. 나중에 너무 한 번에 몰아서 게임도 해야 되고 경기 감각적으로 떨어져요. 근데 두산은 오히려 NC보단 낫습니다. 왜 why? 이 새끼들은 그 4일 안 쉬었으면 불펜들 4월달에 퍼졌습니다. 그치. 승엽콘이 지금 본인 잘리기 직전이기 때문에 좆됐다 싶어가지고, 그치. 노예 새끼들 미친듯이 굴러요. 무슨 4월달부터 4연투 이지랄하고 있으니까. 예. 그치. 최강야구 하시나요? 예. 작년에도 저러다가 잘릴 뻔했는데 승엽콘. 예. 그치. 택연이 죽일 뻔했거든요. 예. 이제는 김택연은 죽인다 그러니까 씨발 너무 그치 팬들이 반발하니까 <laughs> 나머지 새끼들 그치 뭐 이병헌이나 이영하 이런 새끼들을 죽이려고 하다가 벌써 탈나고 있잖아요. 뭐 고효준 영입한다고 세상 안 달라지거든요 사실. 예. 그치. 그러다 보니까 두산은 이 4일 휴식이 나는 그래도 나쁘진 않다 생각해요. 예. 윤영철 저 새끼 저번 경기 개 처맞고 질질 짰잖아요. 그치. 보통 한번 그렇게 눈물 쳐흘리고 나면은 다음 경기는 엔간하면은 그치 세탁을 하는 게 맞긴 한데, 예. 영철이 너무 똥볼이라서. 예. 두산이 막말로 그 자완 똥볼로계의 대장 대가리, 예. 말갈족 두목, 예. 유희관상이 있었기 때문에 저런 자완 똥볼로 새끼들한테는 그치 적응이 빠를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윤영철 뭐 처음 보는 것도 아니고. 예. 현실적으로 오늘도 어빈 대 윤영철은 선발 왁구 차이가 많이 납니다. 콜어빈 저 새끼도 아직까지 기대치에 비해서 못하는 게 맞죠. 그냥 못하는 건 아니고. 예. 사실 그래도 MLB에서 나름 풀타임 선발 뛰던 친구인데, 예. 그것도 좌완에다가. 그래서 조금 더 잘해야 될 필요는 있어요. 생각보다 볼넷이 너무 많아요. 저렇게 제구가 흔들리는 새끼가 아니거든요 원래. 예. 좀만 줄여가면 기아가 어제 끝내기로 이겨서 뭐 기세는 좋겠지만 예, 솔직히 기아도 어제 불펜 소모가 많았거든요. 예, 윤영철이 빨리 내려가면은 답 없습니다, 기아. 예. 현실적으로 이건 그래도 사이즈가 두산이 좀 더 나은 것 같긴 하다. 문제는 경기 감각인데 초반에 빠따가 그치? 아 씨발 아빠 3일 4일 쉬었대 몸이 뻐근해. 아 빠따가 내 속도대로 안 나와. 어? 정타네? 왜? 윤영철이 똥볼이니까. 분명히 타이밍이 늦어. 타이밍이 늦는데 씨발 정타야. 윤영철이 똥볼이야. 상대가 오늘 100마일 던지는 새끼였다? 절대 못 칩니다. 네, 바로 퍼펙트예요. 그치? 몸이 뻐근해서 오히려 잘 맞습니다. 바로 두산승 보겠습니다. 쪽지 보내주면서. 이 영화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냐고? 많이 내보니까 많이 나오지. 뒤에서 걷어 차잖아. 나가라고. 나가서 볼질해라 슈볼롬 하면서. 아, 근데 이 새끼는 또 나왔네요. 아이 씨발 감독님 딱 말하십시오. 오프너입니까? 뭡니까? 선발이에요? 뭐이? 씨발 자꾸 1이닝 빤스런 시킬래요? 네. 적당히 합시다. 예. LG가 뭐 어제 오스틴도 잠깐 쉬고 솔직히 말해서 마지막에 또 그나마 삼성 상대로 그러니까 심장이 철렁할 정도로 따라오는 거 보면서 어제도 만약에 재윤이가 런 하나 맞았으면 역전이거든요. 그 역전 끝내기 맞는 건데 그 상황까지 그 쉬운 경기가 끌려갔다는 것만 해도 LG가 강팀이란 소리고요. 예. 그래도 어제는 송승기가 맞아서 그런 거지. 오늘은 솔직히 말해서 치리노스가 뭐 탁구장이긴 한데 이 새끼들 막말로 탁구장인데 홈에서 한화한테 스윕당했잖아요. 한화한테도 못 이기는데 뭐. 하긴 근데 로테이션이 존나 엇가긴 했어요. 예, 폰세, 와이즈, 류현진을 다 만났기 때문에 심지어 지금 스즈키 빠따도 깨갱하고 있는데 예, 존 억간 건 맞습니다. 근데 그 다음 또 치리노스예요. 예, 억까 더 당하세요. 예. 그래서 박종훈, 사실 박종훈이 LG 상대로 뭐 나쁘진 않아요. 신기하게 LG가 좌타가 정말 많은데도 불구하고 박종훈을 옛날에는 개털었는데 최근에 하도 박종훈이 짧게 짤끔짤끔 가끔 가다 나와서 그런가 예. 시원하게 털진 못하거든요. 종훈아 약속하자. 5회 전에 내려가지 말자고. 예. 그치. 도망가지 마. 그치. 오늘 볼넷 한 5개 줄 때까지 내려가지 마라. 너 뒤진다. 예. 그치. 선발로서 좀 자신있게 이닝을 채우게 좀 해줘 봐봐. 예. 맨날 그게 빤스런하고 있으면 족바따로 쳐봤자 얼마나 치겠어. 시원하게 정면 승부하자고. 예. LG가 내가 하는 꼬라지를 봤을 때 연패는 안 할 것 같거든요. 예. 근데 배당이 마헨이 배당이 왜 저러죠? 일반승이랑 마헨이랑 배당의 차이가 없는데? 예. 1.3, 1.4인데? 예. 왔네 저 친구. 반갑다. 예. 인사하자마자 강퇴해버리기. 예. 특히 출첵은 존나 꼬박꼬박하네. 누가 보면 거의 사생팬이요 씨부레. 예. 커였다 커요. 예. 그래도 그 와중에 쪽지는 열심히 읽더라고. 예. 축하한다 친구야. 예. 3일만 더 기다려라. 예. 후 힘들다 힘들어. 예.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거는 LG가 연패 날 것 같지 않기 때문에, 예. LG 많이 보겠습니다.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우리 종훈이가 나와 있는데 반대편이 저번에는 양현종이었나요? 아마 그래서 제가 오버로 갔던 것 같은데 못 참고, 심지어 양현종 대 박종훈인데 8.5였던 것 같거든요. 그때는 제가 참지 못했습니다. 예. 그치. 그래서 그때 오버가 뜨긴 떴는데, 예. 9.5에 7이너스는 참을게요. 예. 차라리 승으로 가는 게 낫습니다. 그 다음에 롯데 대 삼성. 아, 롯데가 지금 기세가 좋아요. 지금 최근에 롯데랑 한화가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 두 꼴따리 새끼들이 살아나면서 리그가 좀 평준화가 돼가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롯데 매섭긴 합니다. 특히 빠따 쪽에서. 근데 뭐 솔직히 어제 같은 경기는 뭐 박세웅이 막아 제껴버리니까 세웅이가 요새 좀 달라졌어요. 빨리 이 새끼가 한화를 한번 만나서 대가리가 깨져야 되는데, 네. 세웅이가 자꾸 7이닝씩 던져버리니까 할 말이 없습니다. 네. 근데 오늘도 데이비슨 대 이승현, 선발은 더코 데이비슨이 당연히 위에요. 하지만 여기는 레이팍입니다. 저희 라팍에서는 좀 칩니다. 대신 원정 갔을 때 아무것도 못해요. 어제도 하도 지금 있는 새끼들이 족같이도 선풍기만 돌려 제끼니까 어제 그치 변수를 주려고 그치 이창용에다가 예, 뭐 심재훈에다가 그치 좀 약간 영한 친구들을 써봤잖아요. 오히려 잘 먹혔고. 예. 솔직히 말해서 데이비슨 사직에서 만났으면 좀 못 쳤단 마인드입니다. 근데 라팍이기 때문에 지금 이 클래식 매치, 솔직히 말해서 저희 개막전 때 로젠버그도 라팍에서 걔 밟았거든요. 예. 라팍은 다릅니다. 그치. 데이비슨이 오늘도 갑자기 런 몇 개 쳐맞고 당황할 모습이 보이네요. 그치. 부들부들해야지. 씹성이 존나 못하는 거 맞습니다만 그래도 어제 약간 리프레시한 새로운 감각 넣어놨고 상대 자완이니까 왠지 오늘 영웅이 빠질 것 같은 느낌이고, 예. 빠따 좀 잘 돌아가지 않을까. 하지만 이승현은 믿지 않습니다. 예. 이 경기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팍은 할만해요. 프로 선수가 구장 가리는 것도 웃기긴 하지만. 3루 유지역. 박종훈 도루 5개 언더오버 언더지. 도루를 5개 당하기 전에 내려간다니까. 종훈이한테 이닝 기대를 안 해요. 그 다음에 KT 대 키움. 아, KT 이 새끼들 내 손으로 혼내주고 싶은데 어제 족같은 새끼들. 예. 와, 혼을 내주려고 몽둥이를 들었더니 몽둥이 이름이 키움. 씨발 솜방망이네. 와, 이건 도깨비가 내리쳐도 안 죽습니다. 예. 씨발 방망이가 너무 말랑말랑해. 푸딩입니다. 좆됐어요. 예. 하필 또 헤이수스예요. 빠세오야 그때 쏴도 된다. 예. 와, 존나 화가 납니다.
그래서 헤이수스가 작년에 키움에 있었기 때문에 뭐 비디오 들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치? 헤이수스는 그래도 단조로운 스타일이기 때문에 순수 구위형 피처기 때문에 분석만 하면 쉬울 수 있습니다. 그 분석은 솔직히 키움이 제일 많이 했을 거고. 예. 그건 후불은 안 되고 친구야 법규 처먹기 전에 사닥치고. 예. 예. 그래서 이거는 키움이 졸라 못 치고 지금 키움이 점수가 안 나는 근본적인 이유는 제가 말했죠. 푸이그 카데나스가 개막 첫 주랑 너무 달라요. 카데나스는 솔직히 말해서 그 출산휴가 갔다 가지고 지금 뭐 약간 뭐 공백이라도 있어서 그렇다 치지만 푸이그가 맛이 갔어요. 푸이그 분명히 첫 주에 존나 무서웠는데. 예. 이 새끼가 요새 맛이 가다 보니까 용병 2명을 쓰는데 빠따가 이렇게 점수가 안 나는 거는 답이 없어요. 키움이 올해 그나마 희망적인 부분으로 봤던 게 그겁니다. 어차피 뭐 리빌딩하는 팀이니까 선발이야 뭐 저렇게 개같이 쳐맞아도 뭐 김윤아나 오늘 나오는 뭐 전준표나 이런 어린애들한테 기회를 주잖아요. 뭐 정현우에 윤현에 그냥 리빌딩하는 심정으로 그냥 선발도 키운다는 마인드, 템파베이 메타인데 그래서 빠따 용병 2명 쓰면서 빠따라도 터져보자 재밌게라도 해보자 했는데 노재미. 치질 못해요. 나가질 못합니다. 근데 오히려 나는 헤이수스는 진짜 키움에 있었던 것도 있지만 오히려 카데나스나 푸이그나 진짜 순수 정면 승부용 공갈포 새끼들이거든요 지금. 근데 헤이수스는 그래도 꼽잖아요. 9위에서 이기면 헤이수스가 이기는 거지만 그게 안 되고 볼지라고 했을 때는 오히려 저 지금 못 치는 끄릉뱅이 새끼들도 출루할 수 있다는 마인드. 그치? 오히려 짤짤이 치면서 그치? 갈 수 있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KT가 못 치지 않아요. 어제도 기아 상대로 4점 솔직히 말해서 더 낼 수 있었는데 나가자마자 맨날 주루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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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들도 한 점으로 이길 줄 알았겠지. 비용신 같은 새끼들. 바로 박영현 블론 세이브 해주면서 어제 박영현 투구수 많고 블론했고요. 손동현도 멀티이닝 던졌습니다. KT도 오늘 필승조가 후달려요. 헤이수스가 조금만 짧게 던져도 장담 못합니다. 근데 헤이수스가 저번 경기 살짝 메디컬 이슈로 빨리 내려갔거든요. 오늘 경기도 7, 8이닝 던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치? 일단 전준표는 일단 당연한 상수값으로 쳐맞아야 돼요. 이 경기 오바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스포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빨간 딱지도 후보는 안 됩니다. 작년에 해줬다가 열에 3명 사라졌어요. 족같습니다. 네. 그치. 어지러워요. 그 다음에 NC 대 한화. 며칠 전에 제가 그 얘기를 했거든요. 엄상백이 제 꿈에서 나왔습니다. 제가 상병이었고 상백이가 병장이었어요. 예, 그치. 상백이가 저한테 아침 메뉴가 뭐냐고 묻더라고요. 그치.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예. 길몽일까요? 흉몽일까요? 예. 하하. 마음 같아서는 상백이 입에다가 아침 메뉴 뭐냐고 물었을 때 해물 비빔 소스다 이 슈발로마 하면서 통조림 던져버리고 싶었거든요.
존나 혼내주고 싶긴 한데 문제는 안씨예요. 안씨가 지금 4일을 쉬다 왔기 때문에 저번에도 그랬죠. 첫 경기 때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NC가 쉬고 왔을 때 감각이 떨어져요. 이게 진짜 안 좋아요. 그러니까 계속 게임을 존나 하다가 한 번 쉬는 거는 좋은 휴식이에요. 꿀맛 같은 휴식입니다. 근데 이 새끼들은 지금 게임을 못해요. 지금 계속 뭐 했다가 쉬었다가 했다가 쉬었다가 이 정도는 거의 백수입니다. 예. 현실적으로 참 어지럽다. 예. 로건 솔직하게 말해서 한화가 요새 빠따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할만은 해. 몇 점은 내겠죠. 요새 볼로리얼이 살아났거든요. 볼로리얼이 살아났기 때문에. 예. 진짜 근데 NC가 엄상백을 못 털까봐 무서워요. 엄상백이 올해 5이닝도 못 버티거든요. 끄릉뱅이 중에 상끄릉뱅이입니다. 어떻게 이런 새끼를 70억 주고 사왔을까 싶을 정도로. 예. 근데 우리나라 진짜 선발 이거 FA가 인플레가 너무 심해요. 최원태도 그렇고 엄상백도 그렇고 이딴 새끼들이 70억입니다. 안우진 뭐 FA 시장 나오면 250억인가요? 예. 어지럽네요. 예. 혼내주고 싶습니다. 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좀 끔찍하긴 한데 진짜 NC가 감각적인 문제로 난 상백이도 못 털 수 있다 생각해서 진짜 인간 취급은 안 하는데 그냥 NC 빠따를 노사람 취급해가지고 하나 역배 얹어보겠습니다. 예. 상백이도 70억 받았는데 한 번은 잘 던질 수도 있지 뭐. 그치, 내 꿈에 나왔잖아 상배가. 이거 알려주려고 나온 거 아니야 상배가? 나 오늘 잘 던질 거다. 그 포스로 나온 거 아니냐 상배가. 이랬는데 쳐맞는다? 인터스텔라 마냥 며칠 전 꿈으로 돌아가서 죽방한테 치고 옵니다. 예. 상백이 사람 취급한 적 없습니다. NC를 노사람 취급했을 뿐이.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질문 질문 빡기지 타임. 저번에 키움전이었나요? 상백이 마지막으로 사람 취급해줬습니다. 그 이후에 짐승입니다. 예.